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츠카입니다. 즐겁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고 계신가요? 저도 즐거운 추석 연휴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즐거운 추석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찍어볼 영상은요, 얼마 전에 구입한 2016년식 F10 520D 차량의 성능 보증을 받으면서 어떠한 일이 일어났는지, 차는 왜 이렇게 늦게 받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고요. 앞으로 중고차를 구매하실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성능 보증 보험 관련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PPT를 보시면서 한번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 확실히 알고 보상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제가 네 가지의 목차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을 받을 수 있는 부품이 무엇인가? 두 번째, 중고차 성능 보증 보험을 위한 준비는 무엇인가? 옆 동네에 있는 가슴이 웅장하신 형님께서 이미 영상을 제작하셨지만 저의 버전으로 한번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어떤 서류가 필요하고 어떤 순서로 이루어지는가도 한번 볼 거고요. 마지막 네 번째, 이제 웅장해진 가슴과 함께 즐겁게 차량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중고차 성보, 어렵게 설명하는 거 없이 제가 쉽게 설명드릴게요. 중고차의 성능 점검 기록부의 내용을 보증하는 보험입니다. 그러니까 차량을 중고차 딜러가 매입을 해왔겠죠. 이게 이상이 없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성능 점검장에다가 점검을 맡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그 종이라고 보시면 돼요. 성적표랑 같죠. 자, 그렇게 했는데 이상이 없다라고 분명히 말을 했는데 우리가 30일 및 2000km 이내에 주행을 했는데 결함이 발생했다. 그러면 보험사가 보상을 해주는 것을 성보, 성능 보증보험이라고 합니다. 자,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 이상 발견 시 내가 수리받을 수 있는 부품은 무엇인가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 기재되어 있는 거 외에는 다 안 되는데요. 지금 맨 밑에 보이시면은 엔진 오일 및 냉각수와 관계없는 부품은 제외됩니다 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앞에 있는 모든 부품을 다 사실 기억하기는 쉽지가 않죠. 자, 구동계에는요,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긴 하겠지만 뭐 베어링, 등속 조인트 뭐 이런 것들을 다 해주는데 제가 뒤에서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변속기도 마찬가지. 그리고 외판 뼈다구, 옆 동네에 계신 의사쌤께서 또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 저의 버전을 한 번 더 안내해 드릴게요. 조향도 마찬가지.
자, 엔진입니다. 엔진은 엔진오일 팬 당연히 누유가 되면 보증해드리고요. 그리고 리데나가 뭐냐면 여기 지금 보시면은 이게 엔진이거든요. 그리고 뒤에 변속기가 붙죠. 지금 보시면은 엔진의 힘을 전달해주는 이 부분이 보일 텐데 엔진 안에도 오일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오일이 있고요. 근데 이 사이가 흐르잖아요. 이 철길이만 있으면. 그래서 이 부분에 고무 파킹 들어가는 거, 이 부분을 리데나라고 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뭐 헤드, 뭐 그냥 웬만하면 누유가 된다 하면 다 보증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진 오일에 누유에 관련된 거 보증을 한다. 자, 인젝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인젝터는 쉽게 말하면은 고압으로 연료를 분사해주는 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은데, 자, 이거 생각보다 진짜 비쌉니다. 진짜 비싸요. 수입차 기준으로 한 개당 4기통이면 4개, 8기통이면 8개가 들어가요. 6기통이면 6개겠죠. 한 개당 90만원입니다. 수입차 기준으로 약. 네. 정식 서비스센터에서는 개당 90만원인데 엄청 비싸죠. 이게 자동차 회사에서도 문제가 생기면 리콜을 해주는 품목을 소모품으로 본다는 게 좀 많이 아쉬운 부분입니다. 겉벨트 당연히 이 부분은 납득 가능한 부분의 소모품 맞고요. 점화 플러그, 디젤에는 점화 플러그가 없죠. 가솔린에만 있는데요. 네, 점화 플러그가 당연히 소모품으로 들어가는 거 맞습니다. 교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근데 또 이해 안 되는 부분, 터보차저가 네, 보증에서 빠집니다. 이 부분도 굉장히 고가의 부품이기도 하고, 뭐 사실은 이게 소모품으로 보기 좀 힘든 부분인데 터보는 아쉽게도 빠지게 됩니다. 자, 변속기입니다. 변속기 뭐 누유 당연히 되고요. 마찬가지 말씀드렸던 리데나 미션 오일 팬에 있는 누유도 당연히 보증이 됩니다. 자, 고장, 예를 들면 변속 충격이 느껴진다거나 변속 불가가 되면 당연히 보증이 가능한데요. 일단 변속 충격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 자, 우리 일반 오토 미션이 있고 뭐 MCT라는 것도 있는데 이거는 뭐 거의 안 쓰니까 빼고요. DCT라는 dual clutch transmission, 뭐 폭스바겐은 DSG, 뭐 아우디는 S-tronic, 뭐 이렇게 막 변속기에 이제 이름을 다르게 사용을 하는데, 자, 일단 DCT로 통일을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Dual clutch transmission, 이 친구는 수동 기반의 자동 변속기입니다. 일반 자동 미션을 변속기를 경험하셨던 분들은 좀 변속 충격이 느껴지실 수 있어요. 대표적인 차로는 뭐 SM6가 될 수도 있고요. 뭐 BMW M4라던가 뭐 이런 친구들이 조금 변속 충격을 느끼실 수 있고요. 뭐 아니면은 1.7 디젤, 현대기아 자동차 1.7 디젤들도 다 DCT 변속기를 사용하고 있어요. 대부분은. 네.
그렇기 때문에 변속기의 특성은 기억해 주셔야 되기는 합니다만, 어쨌든 이 부분은 저희가 나중에 점검을 받고 보증 받을 거니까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일단 변속기를 일반인이 뭔가 조금 문제를 찾아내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 부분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게요. 자, 구동계. 디퍼런셜은 사실 뭐 그랜저, K5, 소나타, K8, K7 이런 전륜구동, 뭐 아반떼 K3도 마찬가지고요. 뭐 모닝, 레이, 스파크 전부 다 디퍼런셜은 없습니다. 전륜구동은 디퍼런셜이 들어가 있지 않고, 후륜구동 자동차나 뭐 제네시스라던가 뭐 아니면은 E클래스, 뭐 A6, 5 시리즈, 3 시리즈, A4, C클래스 뭐 이런 친구들 후륜구동 다 디퍼런셜 들어갑니다. 디퍼런셜은 여기 있는 부품이에요. 엔진에 힘이 옵니다. 이게 프로펠러 샤프트라고 하는데 이쪽으로 힘을 보내주면 좌우로 힘을 전해주는 장치, 이게 디퍼런셜인데요. 오일 셉니다. 네, 가끔 새고 빈번하게 또 오일이 새는 차량이 있습니다. 이거를 저희가 확인할 수는 없으니 이것도 전문가의 도움을 받을 거예요. 자, 말씀드렸던 구동계입니다. 지금 이 부분 있죠? 힘을 전해주는 이 부분, 네, 이쪽으로 힘 전해주죠. 이 부분에서 새고요. 이쪽에서 힘을 주죠. 이 부분, 여기서도 오일이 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디퍼런셜에 대한 누유도 당연히 보증을 해드립니다. 자, 조향입니다. 사실 저도 뭐 자동차 쪽에서 근무를 좀 하고 있어요. 자동차 회사 쪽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 지금 뭐 수입차만 8년이 넘었고요. 국산차 포함하면은 거의 9년에서 10년 정도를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제가 자동차 쪽에 근무를 하게 되면서 요즘 차량 기준이요. 요즘 차량 기준. 그러니까 좀 한 E클래스 W213 아니면 뭐 G바디, F바디로 봐도 될 것 같아요. F바디 기준으로 스티어링 펌프가 고장났습니다. 뭐 기어가 나갔습니다. 이 파워 고압호스는 요즘은 다 EPS라고 하죠. 이것도 조금 이따 설명드릴 건데 사실 고장났다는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대부분은 조인트나 볼 조인트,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저희가 조금 이따 뒤에서 안내해 드릴 건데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옛날에는 이제 오일 시동이 걸게 되면 엔진이 오일 압력을 생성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핸들을 조금 더 가볍게 돌릴 수 있게 하는 유압식 펌프, 그런 기능의 핸들이 사용되는데 요즘은 다 전자식으로 바뀌었죠. EPS라고 하는 Electric Power Steering Wheel로 다 바뀌었는데, 여기 있는 모터 보이시죠? 이게 모터인데요. 얘가 돌면서 이 피니언 기어를 돌립니다. 그러면 이게 rack 기어거든요. 얘를 돌리면서 얘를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꿔주는 거예요. 그럼 얘를 밀어주겠죠. 그러면 여기에 힘이 조여지면서 네, 변경이 가능하다, 조형이 가능하다라는 건데요. 사실 뭐 EPS도 왕왕 고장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케이스를 많이 보지도 못했고요. 이런 기어가 망가진다, 뭐 그렇게 크게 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우리는 이쪽 부분을 네, 보증을 받는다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고장이 났다면 망가졌다면 이 부분도 다 보상이 가능합니다만, 네, 우리가 대부분 받는 부분들은 이 정도일 거다, 이 끝에 있는 이 부품일 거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외판벽다구 도막 측정기 가지고 있으시면 확인을 해 보실 수 있지만 차량 구매하실 때요. 네, 근데 없으니까요. 그리고 있다 하더라도 이걸 증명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성능 점검장을 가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성능 점검장 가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도이치 PNG로 갔습니다. 네, 그래서 교환이나 또는 판금이 있으면 수입차 기준으로 일단 뭐 한 판당 약 30만원 정도의 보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위로금 형식으로 지원이 되는데 보험사마다 좀 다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외판이라고 하죠. 앞에 휀다, 후드, 도어, 트렁크는 교환 오케이. 저는 사실 이 부분은 주행에는 아무런 관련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차량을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뭐 그 정도쯤이야 나는 별로 신경 안 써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강추. 네, 근데 나 그거 싫어 라고 하시면은 외판까지도 네, 멀쩡한 차량을 구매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전 개인적으로는 뼈다구라고 하죠. 이 cross member, 뭐 사이드 멤버라고 하는 이 친구, 그리고 A pillar, B pillar, C pillar 이렇게 돼 있는 차량의 골격 부분은 당연히 망가지면 안 되고요. 주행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입니다. 아무리 완벽하게 하더라도 이 친구는 완벽하게 고칠 수 없습니다. 그냥 완벽해질 수 없어요. 한번 망가지면. 뼈다구는 그래요. 외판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중고차 성능 보증보험을 위한 준비 서류가 정말 많이 들어갑니다. 자, 일단은 순서부터 한번 볼 건데요. 달립니다. 진짜 많이 달리시면 됩니다. 차량을 정말 질릴 때까지 타시면 되는데 기간과 거리는 넘기시면 안 돼요. 성능 보증보험을 받기 위해서 딜러가 차량을 좀 상품화를 하기도 하고요. 뭔가 문제가 생긴 거를 감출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딜러가 숨겨놨던 이상이 주행을 하면 무조건 발생합니다. 엔진 오일이 새는 걸 닦아놨다? 당연히 셉니다. 당연히 새요. 주행하면 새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우리가 보상을 받기 위해서 문제점을 찾아내는 과정 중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주행 다 하셨으면 넘어가시면 안 돼요. 넘어가기 전에 저는 성능 점검장을 방문했습니다. 왜냐면 일단은 외판이 뭐 수리가 들어간 게 있는지 또는 뼈다구는 멀쩡한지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이쪽으로 갔고요. 누유도 봐주고요. 당연히 이상이 생긴 것도 굉장히 자세하게 봐줍니다. 그 다음에 정비소를 가면 됩니다. 단골 정비소가 없다?
여러분, 우리에겐 인터넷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어떤 민족입니까? 인터넷 민족 아닙니까? 인터넷 강국입니다. 조금만 검색해 보시면 좋은 정비소 다 찾으실 수 있습니다. 왜 말씀을 드리냐면 편견일 수 있긴 하겠지만 왕왕 제 주변에 보험사가 추천한 정비소를 갔더니 작업 퀄리티가 많이 실망스러웠다라는 거를 좀 많이 받았어서 저는 제가 알아보고 정비소를 방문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서류 준비하셔야 되고 좀 제출도 하실 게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에 다시 한번 알려드릴 거예요. 바로 다음에. 자, 그래서 성능 보증보험 받기 위한 서류 뭐가 필요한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우리가 준비할 겁니다. 내가, 차주가 내가 준비할 거. 첫 번째, 차량 등록증, 차량 구매하고 나서 명의 이전된 거 받으시면 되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매수인 서명 필수, 성능 기록부 앞면과 뒷면 총 2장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차량 구매하셨을 때 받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계기판 및 차량 전면 사진인데요. 이거를 달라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차이점이 있는 것 같고, 자, 수기계약서, 차량 구매하시게 되면 계약서 작성하시죠? 그거 당연히 첨부하셔야 돼요. 자, 그리고 양도증명서, 이거는 딜러한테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등록 원부, 이거 다 신경 안 쓰셔도 돼요. 그냥 딜러한테 달라고 하시면 돼요. 근데 한 가지 저는 어떻게 했냐면 차량을 구매할 때 그냥 미리 서류를 다 달라고 하면 됩니다. 딜러한테 이거 보내주세요, 팩스 보내주세요, 또 보증보험사에다가 보내주신 다음에 또 확인 전화를 꼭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얘네들이 뭐 왔는지 안 왔는지 뭐 이렇게 돼버려요. 실제로 제가 통화를 해보니까 저는 하나였는데 분명히 한화 손해보험에다가 전화를 했는데 컬러링은 KB예요. 이거는 뭐냐? 개인적인 유추를 해보면 이건 하청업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일 처리를 정말 FM처럼 하냐? 아닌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직접 하시는 게 제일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정신 건강에. 스트레스를 안 받아요. 그래서 차량 구매했을 때 그냥 다 받아버리세요. 다 받아버리시고 그 다음에 팩스 보내고 10분에서 15분 정도 후에 전화를 하면 팩스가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리고 지정업체로 가라고 합니다. 확인되면. 이거 이상 생겼어요? 그래요? 그러면은 저희 지정업체로 가서 수리 받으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퀄리티가 좀 낮을 수 있습니다. 그런 업체에 가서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정비를 받으시면 후회를 좀 덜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또는 뭐 주변에 아는 지인이 있으시다면 지인의 추천을 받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팩트는 성능 보증을 진행하는 업체에서 정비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포인트. 정비소 입고했습니다. 지정업체에 맡기신 경우 사실 이 부분에서의 가장 최고의 장점은 둘이 커넥션이 되게 잘 돼요. 그래서 차량에 대해서 수리되는 기간이 되게 단축이 될 수도 있고 빨리 차를 받을 수 있어요.
본인이 알아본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전화한 업체, 그러니까 내가 알아본 업체가 성능 보증 보험을 진행은 하지만 내가 보장을 받아야 되는 보험 그 회사랑 뭔가 제휴가 안 돼 있다. 그 순간 지옥이 펼쳐질 겁니다. 네. 어쨌든 정비소랑 보험회사가 직접 연락을 하는 경우는 없어요. 거의 없어요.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그 하청업체 그 중간에 손해사정사가 껴있어요. 그 손해사정사랑 이제 정비소랑 얘기를 하게 되는데 막 답답합니다. 답답해요. 네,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저는 차 입고하고 출고하는데 3주 걸렸습니다. 3주. 진짜 정신병 걸려 죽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로커 커버 누유랑 아까 말씀드렸던 디퍼런셜 디데나 쪽에 누유가 좀 있었는데 그걸 3주가 걸렸습니다. 심각하죠. 눈물이 납니다. 그래서 직접 검사소에서 아까 성능 점검 받으신 거 들고 네, 이대로 해주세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이상이 있는지 점검도 꼭 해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정비소잖아요. 이 사람들도 이윤을 추구합니다. 이상이 생기면 수리를 해야 되고 그로 인해서 이윤을 받는 업체이기 때문에 말씀해 주시면 어떻게든 찾아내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의 차를 더 완벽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차량을 구매합니다. 그리고 주행합니다. 언제까지? 30일 이내, 그리고 2000km 미만으로 주행을 합니다. 자, 성능 점검 받으셔야 됩니다. 받으셔야 됩니다. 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면 외판 뼈다구 그 증거 자료가 필요하시니까요. 그리고 정비소에 들어가기 전에 내 차를 조금 더 전체적으로 또 한 번 더 확인해 볼 수 있는 이중 점검을 해서 우리 좀 리스크를 줄일 수 있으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성능 보증 보험 접수하시면 됩니다. 내가 성능 점검을 다시 한번 해봤더니 이런 이런 이상이 생겼다. 접수해달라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류를 달라고 합니다. 그럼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그 서류, 네, 팩스로 송부하시고 10분에서 15분 뒤에 전화하셔서 잘 들어갔냐, 서류 확인해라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정업체 가라고 할 겁니다. 정비소 있고 지정업체 가라고 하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성능 보증을 선보를 하는 업체가 있다면 그 업체를 여러분들이 직접 알아보고 넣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지정업체 있습니다. 그쪽으로 넣으세요 라고 걔네들이 은근하게 유도를 합니다. 유도. 이쪽으로 오시라고, 그쪽으로 넣으시라고. 그러면 아니요, 제가 일단은 아는 업체로 넣겠습니다 라고 하시면 걔네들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성능 보증 보험에 의해서 차량을 고치게 되면 여러분들의 차는 이제 완벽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입니다만, 저의 개인적인 소견입니다만 세상에 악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전에 영상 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제 동생은 택배기사입니다. 트럭을 몰고 다녀요. 제 동생한테는 그 포터가 엄청나게 소중한 차일 거예요. 뭐 여기저기 살짝 부딪히기도 하고 망가지기도 했지만, 왜냐면 제 동생의 생계를 이어주는 또는 유지해주는 엄청나게 소중한 차량이고 보물처럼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인생의 첫 차로 어떤 스파크를 구매하시던가 모닝을 구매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그분들도 그 차가 얼마나 소중하겠습니까? 사람마다 본인에게 가장 소중한 차가 있지 나쁜 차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떤 책을 읽고 너무 감명 깊게 남은 글귀라서 이렇게 장황하게 말씀을 드려봤고요. 여러분이 타는 그 차가 가장 멋진 차량입니다. 가장 멋진 자동차예요. 신차도 중고차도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힘을 내서 얻은 결과물이고요. 자동차를 구매하신 분들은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신차도 중고차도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 꿈꾸는 차가 있는 분 모두가 원하시는 차량을 갖길 기원하겠습니다. 자동차는요, 드림, 그러니까 꿈이 붙는 유일한 유기체라고 합니다. 뭐 드림폰, 드림 냉장고 없잖아요. 하지만 우리 드림카라는 거는 존재하죠. 누군가에게 꿈이 되는 상징이 되는 물건. 네. 그래서 저는 자동차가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이유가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 이야기를 저의 채널에서 함께 공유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